정리해보면 수술 이후에 2년에서 3년 이상이 지난 시점에서도 요실금과 발기부전이 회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재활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안녕하세요. 남성들을 위한 건강 채널 매일건강의 물리치료사 정무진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오는 발기부전이 얼마나 회복이 되는지 그 회복률에 대해서 알아본 적이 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우리가 24개월 이상의 충분히 긴 기간을 재활에 투자를 해야 하는 근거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전립선암 수술, 전립선 절제술 이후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재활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하는 재활이 조금 더 효과적이려면 사실은 수술 전부터 재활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근거들이 수술 전 재활이 수술 후 재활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수술 전 재활을 잘 다루지 않기 때문에 수술 후 재활에 조금 더 집중할 수밖에 없지만 수술 전 재활을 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수술 후의 재활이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장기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재활을 해봐야 되는 걸까요? 2015년도에 미국의 연구를 살펴보면 전립선 절제술을 받은 남성들 중에 요실금을 경험하는 남성 800명과 발기부전을 경험하고 있는 1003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였는데요. 이들은 모두 수술 후에 12개월까지도 요실금과 발기부전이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4개월, 36개월, 그리고 48개월에 이러한 요실금과 발기부전에 대한 기능이 회복될 수 있는 확률을 조사를 하였는데요. 요실금의 경우에는 24개월에서 30%, 36개월에서는 49%, 48개월에서는 59%의 회복될 수 있는 확률을 보여줬습니다. 만약에 이 요실금의 회복 기준을 요실금 패드나 기저귀 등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것을 기준으로 한다면 24개월에서는 30%, 36개월에서는 43%, 48개월에서는 49%의 회복 확률을 보여줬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회복될 수 있는 확률의 증가폭이 작아지고는 있지만 꾸준히 회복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렇다면 발기부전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발기부전의 경우에는 24개월에서는 22%, 36개월에서는 32%, 48개월에서는 40%로 요실금에 비하면 다소 회복될 수 있는 확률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여전히 회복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죠. 결론적으로 수술 이후에 12개월이 지난 시점, 2년, 3년, 4년의 시점에서도 요실금은 최대 59%, 그리고 발기부전은 최대 40%로 회복될 수 있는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2017년도에 유럽의 다른 연구를 참고해보면 이 연구 또한 전립선 절제술을 받고 12개월 이후에 요실금과 발기부전이 회복될 수 있는 확률을 조사를 하였는데요. 요실금의 경우에는 수술 이후 24개월 시점에서 38.6%, 36개월에서는 49.7%의 회복률을 보여주고 있고, 발기부전의 경우에는 24개월에서는 30.8%, 36개월에서는 36.5%의 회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결과들을 간단히 표로 정리해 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물론 두 연구에서 요실금과 발기부전에 회복되는 기준의 설정이 조금은 다르기 때문에 완전하게 비교를 하기는 어려운 점이 있지만, 두 연구를 종합해 보면 수술 이후에 1년, 2년, 3년, 4년이 지난 시점에서도 요실금과 발기부전이 계속해서 회복될 수 있는 확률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라는 것은 수술 이후 12개월, 1년의 시점에서 요실금과 발기부전에 대한 기능이 좋다라고 한다면 2년, 3년, 4년 후에 예후도 좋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정리해보면 수술 이후에 2년에서 3년 이상이 지난 시점에서도 요실금과 발기부전이 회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재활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수술 이후 12개월 시점에서 요실금과 발기부전의 기능이 그 이후의 예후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수술 직후부터 재활을 시작하시는 것이 좋고, 더 빠르게는 수술 전부터 재활을 진행하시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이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2년에서 3년 이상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재활을 해봐야 되겠죠. 사실은 모두가 1년도 안 된 시점에서 다 회복된다라고 한다면 너무 좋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다라고 한다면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겠죠. 원래 재활이라는 과정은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굉장히 힘든 과정입니다. 게다가 전립선암 수술 후에 재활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일반적인 근골격계 질환에 비해서 무릎이나 어깨와 같은 이러한 것들에 비해서 조금 더 꾸준히 길게 봐야 하는 마라톤과 같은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과정을 단순히 단거리 달리기로 보지 마시고 마라톤처럼 보시면서 꾸준하게 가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또한 이러한 긴 과정을 혼자 헤쳐나가는 것은 굉장히 어렵죠. 제가 여러분들의 그 긴 과정, 그 마라톤과 같은 과정에 동행을 해드릴 테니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영상의 댓글이나 제 블로그를 통해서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곁에 항상 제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은 전립선암 수술 이후에 재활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해봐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무척 진지한 이야기를 알기 쉽게 알려드리는 물리치료사 정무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